자, 우리가 기본 수업에서 이 고양이를 좌우로 키보드 화살표에 따라서 예, 움직이도록 하는 방법은 우리가 이미 어, 배웠고 그게 어떻게 하는 건지 여러분들 알게 됐을 거예요. 자, 고양이를 움직여 봅시다 라는 이 수업 기억나시죠? 요걸 이용해서 고양이를 움직였었죠. 자, 그런데 고양이를 좌우로만 움직이니까 좀 재미가 없어요. 예, 뭔가 좀 스릴도 좀 덜하고요. 그래서 고양이를 좌우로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위아래로도 고양이가 움직이도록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예, 자, 그래 이제 점프를 우리가 배울 건데요. 원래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좌우로 고양이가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되게 기뻤을 거예요. 자, 그런데 예, 좌우로 움직이는 고양이를 만들고 나니까 곧 여러분들이 어떤 뭐랄까요? 아쉬운 점들이 생기는 거죠. 아, 고양이가 점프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자, 그런 아쉬운 점을 갖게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그런 아쉬운 점들을 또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 책도 찾아보고 전문가들 또는 먼저 해본 사람들의 조언도 들어보고 이러면서 자신의 키, 실력을 스스로 키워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만들 때는 첫 번째, 만들고 나서의 즐거움을 충분히 느끼셔야 돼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즐겁다. 두 번째, 만들고 나서 보니까 부족한 점들이 있을 때 그 부족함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그 부족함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점프를 어떻게 하면 되는가를 살펴볼 건데 처음부터 아주 멋진, 예, 마치 지구의 중력을 받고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의 점프를 우리가 처음부터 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럼 너무 어렵죠. 그래서 아주 간단한 형태의 점프를 보여드리고 그 간단한 형태의 점프에 여러가지 기능들을 조금씩 조금씩 붙이는 걸 통해서 좀 더 실감나는 점프를 만들어 갈 거예요. 모든 문제는 이렇게 처음에는 단순하게 시작해서 점점 복잡하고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이 최종적인 모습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차근차근요. 자, 그러면 실제로 점프를 하는 방법에 대한 어, 내용은 우리 다음 영상에서 살펴볼게요.